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hen the morning starts to play, dance with me, make me stay. Like a lazy ocean hugs the shore, hold me close, sway more. Like the flower bed in the breeze, bend with me, sway with ease. When you dance, you have away with me, stay with me, stay with me. I got dancers maybe on the floor, deep in my eyes will see only you, only you have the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간으로, 신장으로 암이 전이되었지만 병원에 가지 않고 남해에서 이곳 사이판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자연치유 생활을 하고 있는 행복한 대장암 4기 재팔티비 김재팔입니다. 목소리가 좀 살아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나름대로 고생을 좀 많이 했다가 요즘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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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좋아지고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통증은 뭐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고요. 보통 새벽녘에 이제 아침 일찍 새벽녘쯤에는 꼭 한 번씩 깨요. 통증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 통증이 계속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일어날 때 보면은 이렇게 잠을 옆으로 자면 안 되거든요. 옆으로 자고 있고 막 팔 이렇게 넣어갖고 낑기고 자고 있고 막 몸 뒤틀고 자고 있고 막 이러더라고요. 아플 수밖에 없는 상황처럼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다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게 체력이었는데 체력이 정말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뭐 제가 막 힘들거나 뭐 빌빌거리고 이런 모습의 영상을 잘 안 찍기 때문에 잘 모르셨을 텐데 되게 힘들었었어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계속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도 되게 많았고 어싱 운동도 거의 못하러 나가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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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운동도 하루에 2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지금 여기가 이렇게 저희 집 앞에 비치로드로 되어 있는 이 산책로가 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이쪽은 바다고 이쪽은 숲길 가운데 길을 만들어 놔서 여기 워킹 걷는 거로 3km 정도? 3km, 3.5km 정도? 요 정도쯤 걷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질 무렵에는 이제 바닷가 나가서 한 4km 정도 걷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아침 저녁으로 오전 오후 나눠서 이렇게 꾸준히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견디는 거 보니까 좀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너무너무 감사하죠. 사실은 한참 아플 때는 야, 이거 큰일 났다 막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항암 받을 때를 빼놓고는 그렇게 완전히 체력이 다운이 돼 갖고 아무것도 못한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코로나 걸렸을 때 빼고 그렇기 때문에 되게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 또 체력이 좀 회복이 되는 대로 또 한국 가서 또 정리할 것들도 있고, 또 그쪽에서도 병원 쪽에 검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꾸준하게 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어서 계획을 여러모로 좀 짜고 있고요. 다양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꼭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딱 마음을 먹는 게 참 쉽지가 않은 게, 첫 번째로는 마음 먹는 대로 되는 게 없더라, 뭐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사실은 지금 5월달에 제가 미국 비자 문제가 해결이 되면은 제 나름대로 계획이 있었는데 사실은 다 산산조각이 나버렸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아프는 바람에 계획이 다 차질이 생겨서 다 틀어져 버렸죠. 그런 것처럼 제가 계획을 암만 잡았다 하더라도 사람의 일은 본인이 계획한 대로 그렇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게 되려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건강 상태가 좀 유지가 돼야 된다. 건강하지 못하고 그걸 유지하지 못하니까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더라. 뭐 이런 생각을 지배적으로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사이판에 와서 체력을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고, 우리가 보통 암 걸렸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체력이 확 나빠지면 나빠질 때까지의 기간도 상당히 오래 걸렸을 텐데, 우리는 마치 그 기간이 짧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호전되는 것도 되게 짧게 호전이 짧은 기간 내에 호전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제가 그래요. 제가 성격이 급해서 아, 이 정도 하면 빨리 나이 되는 거 아닌가라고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참 미련하고 아둔한 생각이더라고요.
제가 몸이 체력이 안 좋아지기 전까지 수개월에 걸쳐서 몸이 조금씩 조금씩 나빠지고 시작했었는데, 그때 여러 가지 수치나 이런 것들로 보고 제가 좀 점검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하고 잘못한 부분과 지금 수정해야 될 부분들을 좀 냉철하게 봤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간과하면서 그게 쌓였었단 말이죠. 몇 개월 만에 쌓인 게 어떻게 며칠 만에 좋아지겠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알게 되면서 저는 이제 그나마 좀 다행히 고생스럽긴 하지만 몸소 겪으면서 그런 것들을 다 깨우치고 뉘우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랬구나, 내가 이런 부분을 좀 잘못했구나, 앞으로는 좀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고, 이러면서 어쨌든 간에 조금씩 저는 좀 더 나아지고 있다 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케톤 식이를 하고 있는데, 케톤 식이는 제가 지금 상황에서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케톤 식이를 인터넷이나 영상 같은 데 찾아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 반하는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케톤 식이가 무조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케톤 식이가 맞는 사람이 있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특히나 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케톤 식이를 아주 조심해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왜냐면 대부분의 암 환자들이 병원에 가서 그냥 의사 선생님들의 얘기하는 거 몇 마디 해주시는 것만 듣는 거 외에는 여러분들도 그런 거 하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혈액 검사를 이렇게 하면 한 20, 30가지가 쫙 나와요. 그러면 그 단어들을 다 찾아봐서 이 수치가 파란색으로 나오면 좀 저하고 빨간색으로 나오면 그게 높게 나오는 수치들인데, 그거에 대한 변동이 있으면 이 수치가 뭘 말하는 건지를 다 찾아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찾아보면서, 아, 내가 지금 뭐 크레아티닌 수치니 뭐 있으면 이게 신장 쪽에 관련돼 있는 거구나, 이 WBC가 뭘 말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잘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그거를 체크하고 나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케톤 식이 같은 걸 하면서 어떤 부작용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나 상식적으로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더 크기 때문에 더 마이너스 되는 점들이 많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지금까지 공부를 해보니까 지금까지 아직도 한참 더 많이 해야 돼요. 지금까지 보니까 아주 좋은 방법이면 맞는 것 같아요. 원리적으로도 그렇고. 그런데 상당히 좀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되게 많은 게, 케톤 식이가 특히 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음식만 조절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보조로 먹어야 되는 약들도 있거든요. 뭐 영양제나 이런 것들도 되게 많아요. 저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일일이 그걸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되고 제가 수치상으로 좋은 게 보여지게 되면은 왜 그랬었는지, 왜 이렇게 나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뭐 그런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지방을 많이 먹어야 된다, 고기를 유선적으로 먹어야 된다, 곡기를 끊어야 된다, 그러니까 탄수화물이나 뭐 밥이나 이런 것들을 다 끊어야 돼. 과일도 사실은 아주 최소 단위로, 거의 안 먹다시피 최소 단위로 먹어야 된다. 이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방향성이나 이런 거에 반하는 내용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면 안 된다라고 notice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하려면 일단은 하기 전에 케톤 식이가 무엇인지, 그런 거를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성공을 했는지, 암 환자와 케톤 식이에 대한 내용은 의사 선생님들도 찬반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시작하시는 거는 난 반대다. 저도 지금 이거를 하고 있지만 공부를 하고 있어요. 계속 전문가분하고도 계속 주고받고 내용을 하고 있지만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놓칠 수 있는 부분, 여태까지 많이 되어봤기 때문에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싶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고, 어쨌든 간에 좋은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암이 지금 퍼져 있는 상황에서 그 암을 제재할 수 있는, 그게 좀 더 확장되거나 줄일 수 있는 약물요법이 뭐가 있을까, 항암하고 수술을 제외한 이런 것들도 역시 같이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방향으로 계속 접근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게 성격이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사부작 사부작 계속 이렇게 알아보고, 여기서도 막 070 전화로 한국에 전화도 걸어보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좋은 소식만 좀 많이 알려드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이렇게 회복이 조금씩 조금씩 돼가면서 운동을 이렇게 아침 저녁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거든요, 지금. 왜냐면은 한 2주 전만 하더라도 너무너무 힘들어 갖고 일어나면은 <laughs> 쿠키 옆에 이렇게 누워 있고, 또 이렇게 소파에 누워 있고, 조금 뭐 하다 그러면 막 밥 먹고 막 이러면은 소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에너지가 글로 딱 들어가는 바람에 완전히 다운이 돼갖고 배멀미 심하게 하는 사람처럼 침대 가서 쓰러져 누워있고 계속 그랬었어요. 불과 한 2, 3주 전에 그랬었는데 계속 그래 오다가 지금 아침 저녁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혈색도 좋아졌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목소리에 힘이 많이 생겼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서 상당히 좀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희는 사실은 암 환자분들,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은 우리의 생명이 언제 끝난지 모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고, 그렇지만 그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자기의 올바른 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끝까지 마지막 날까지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면 나중에 후회를 덜 하지 않을까. 사실은 아플 때는 하루에 생각이 12가지도 더 바뀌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할 걸 그랬나? 뭐 이런 후회와 만감과 막 걱정과 이런 것들이 계속 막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하루에 12번도 더 바뀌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서도 아, 내가 정신을 차리고 무엇인가 끊이지 말고 계속 움직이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해야 되겠다라는 그 기본적인 마음은 변함이 없는 것 같아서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저에게는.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또 몸이 좀 좋아졌기 때문에 조금 몇 군데 좀 더 다녀볼 때들이 좀 있거든요. 원래 이제 엄두를 못 냈었는데 다니면서 날씨가 좋을 때 여기 마나가섬이라도 되게 이쁜 데가 있어요. 그런 데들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고, 여기 또 골프장도 되게 이쁜데 골프를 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수술로 항암으로 방사선 치료로 힘들어 하시는 많은 분들, 우리 환우분들 위해서 늘 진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저도 힘내서 절대 포기하지 말고 우리가 그냥 인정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 나는 암 환자구나 라는 걸 인정하고, 아, 나는 언제 저 세상에 갈지 모르는구나, 천국으로 언제 갈지 모르는구나, 이런 것들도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걱정도 많고 고민도 되게 많겠지만 그 안에는 가능하면 밝게 살고 좋게 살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그 남아있는 시간에 어떻게 보내야 될까, 뭐 이런 고민들을 긍정적으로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참 힘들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맘먹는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은데, 그럼에도 어떻게 하겠어요. 계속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도 그런 노력은 게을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을 저도 응원합니다. 재팔티비도 화이팅! 대한민국도 화이팅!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또 전쟁할 것 같은데 선의 피해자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데 참 걱정이 많습니다. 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도 그렇고 그 아이들이 또 죄 없는 서민들이 그렇게 죽어가는 뉴스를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우리 저 기도생활 하시는 분들은 <laughs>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조금 더 계속 나아지는 모습, 그 다음에 조금 더 활기찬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재팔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비치로드를 걷다가 너무 바람도 솔솔 불고 바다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카메라를 탁 켜봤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계속 좋은 소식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늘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후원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을 잊지 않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기도 생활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더 열심히 사는 재팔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팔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충성!